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 일 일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미스리는 삼월 사 일부터 삼월 팔 일까지 한 주 동안 시장에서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해봤는데, 어, 저는 오늘 내용을 준비하면서 이천십구 년도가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랜만에 우리 타임머신 타고 한번 이 유동성의 흐름을 한번 다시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어, 미국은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가 발생을 했습니다. 리먼 사태가 터졌고요. 그때 엄청난 돈을 풀어 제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이 돈으로 미국 경제를 회복시킬 것이고, 그래서 이천십사 년부터 이 유동성을 회수할 것이다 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워낙 엄청난 돈을 풀다 보니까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미국 경제가 굉장히 빠르게 회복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문제는 이천십 년도 유럽발, 그러니까 그때 뭐 그리스 디폴트, 헝가리, 뭐 스페인 된다 만다 하면서 유럽발 금융위기로 번지면서 미국은 그들이 원했던 이천십사 년부터 유동성을 회수하는 목표를 이루지 못하죠. 그러다가 이천십오 년에 십이월 달에 미국은 완전히 아주 오랜만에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떠들어댔죠. 우리 미국은 이천십육 년에 네 번의 금리 인상을 할 거야. 그렇게 떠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천십오 년도 팔월 달에 중국이 칠 퍼센트 경제 성장률이 안 될 것이다 라는 보도와 함께 위안화 가치가 하락했고, 그 사이에서 미국은 어휴, 니네 중국 힘들구나. 우리 미국은 이제 금리 인상 할 정도로 경기 회복됐는데, 그래서 우리 미국은 이천십육 년도에 네 번의 금리 인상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허세를 좀 부렸었죠. 그래서 제가 어, 어린 반푼어치도 없다. 이천십육 년도, 십육 년도에 한 번의 금리 인상을 하면 다행이다라고 했고요. 이천십육 년도 미쓰리 예상대로 한 번의 금리 인상에 그쳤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세 번의 금리 인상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도 네 번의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 폭은 너무나 당연하게 그냥 이십오 비피였어요. 그러니까, 어, 한 번, 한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금리 인상은 했지만 금리 인상폭이 과하지 않았고 횟수도 세지 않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유동성이 회수되는 그 시간이 꽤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때 증시 분위기는 미국이 이십오 비피씩 금리 인상을 해도 유동성이 줄어드는 것에 대해서는 크게 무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유동성 장세라고 했죠.
그리고 그때 제가 기억나는 게 뭐였냐면 음, 저는 뭐 카페맘이나 이런 주식 단톡방 같은 데를 들어가질 않는데 제 주위에서 아이고 아이고 뭐 행운 언니, 행운맘님, 뭐 제가 알고 있는 뭐 카페맘에 뭐 사람들이 주식해서 돈 벌었다고 막 올리고 막 어, 자기 수익금 캡처해가지고 자랑하고 막 이러더라. 이런 이야기를 가장 많이 들었을 때였습니다. 그런 유동성 장세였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당시 금리를 인상하고 있었으나 여전히 시장은 유동성 장세였었어요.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금리 인상을 하고 이제 미국은 어느 정도 이제 유동성이 회수가 좀 된 것 같다. 그리고 이제 경제도 진짜 골디락스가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에는 한 번에서 혹은 두 번 정도 인상하고 이제 동결로 가면 될 거다라고 계획을 세웠죠. 그때 유일하게 제가 이천십구 년도 미국은 금리 인상 못하고 금리 인하할 거려? 라고 했고 그때도 마찬가지로 미쓰리 예상이 맞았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 근거가 제 머릿속에 있는 경제 지표의 흐름이었었거든요. 그때도 지금과 마찬가지로 여러분 고용이 좋은 이유는요? 라고 저들이 얘기하는 거와 좀 다른 이야기를 해드렸었죠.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천십구 년도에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거는 거의 제가 유일하게 맞췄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다시 금리를 인상하겠다고 했는데 그때 이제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완전히 뭐 다시 금리가 떨어지고 이제 뭐 그렇게 됐죠. 제가 요즘에 여러분들께 자주 드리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지금은요 유동성 장세가 아니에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머릿속에 생각해 보세요. 아까 제가 엄청난 돈을 풀었고 그리고 겨우 한 번 인상하고 한 번 인상하고 세 번 인상하고 네 번 인상했는데 사 년에 걸쳐서 이십오 비피씩 그렇게 인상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에 금리를 다시 인하했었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코로나 때문에 다시 원상태, 금리 다운시키고 돈 풀고 난리 부르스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이후에 지금 연준이 행하는 금리 인상을 보십시오. 그냥 기본이 막 칠십오 비피씩 연달아서 네 번, 막 오십 비피 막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유동성이 굉장히 단기간에 가파르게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연초에 이슈가 뭐였냐면은요. 미국의 국채 금리가 삼 퍼센트가 넘어가느냐 마느냐, 뭐 이 점 구 얼마였는데 뭐 삼 퍼센트가 넘어가면 어쩌고 난리 부르스 쳤을 때가 이천십구 년 연초였었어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 미국의 국채 금리가 사 점 삼이에요. 제가 여러분 지금 미국의 모기지 금리가요, 이십일 세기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다. 이천팔 년도보다도 높다 이런 얘기를 해드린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과연 지금 유동성 장세라는 말이 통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그걸 인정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자, 어, 일단 오늘 준비된 내용을 좀 전해드리고 이 이야기를 뒤에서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국내 증시 분위기를 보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이월 이십구일 목요일 날 코스피는 구 포인트 하락해서 이천육백사십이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자, 분위기가 어땠느냐? 그동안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기업 value up 프로그램 때문에 막 올랐고 그 내용이 공개된 이십육일 날 내용을 봤더니 에이 뭐 별거 아니네, 뭐 특별한 게 없었네. 실망감 푹 빠지고 그래서 질질질질 기는 모습 이천육백구십칠 포인트인가요? 거기까지 갔다가 이천칠백 포인트에서 삼 포인트 모질란 수치에서 다시 밀리기 시작해서 이천육백사십이 포인트까지 주저앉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주 다가오는 한 주 동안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전문가들의 시각이 지금 두 가지 정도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이번 주에 국내 증시가 뚜렷한 방향성을 보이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니까 박스권이 예상된다라고 보는 의견이 있고요. 거기에 대한 근거는 뭐냐면 실적 등 이익 모멘텀이 정체된 환경에서 지수가 오르는 바람에 valuation만 부담됐다. 그러니까 제가 주장하는 바죠. 실체가 없어요. 뭐 대한민국 지금 솔직히 경제도 그렇고 뭐 좋을 게 없는데 인위적으로 사월달 총선을 앞두고 주가를 부양시켜야 되겠다는 굳은 의지를 갖고 있는 윤석열 정권이 어떻게 해서든지 주식시장을 좀 띄워서 미쓰리가 얘기하는 주식시장이 좋으면 마치 내가 부자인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키는 그런 어떤 그 페이크를 쓰기 위해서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이게 별거 아니었다. 어, 실체가 없었다. 실체가 없는 상태에서 막 주식이 올라가니까 그냥 valuation 막 가격만 높아지게 된 것이다.
그래서 이번 주에 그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실망감이라든가 기타 등등, 그리고 대한민국의 어떤 경제 주제 파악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 주식시장이 박스권을 형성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는 의견이 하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삼월 일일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삼일절로 휴장이었는데 미국과 일본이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좋았다 보니까 한국 주식시장도 큰형님, 둘째 형님 따라서 반등할 기대감을 노리고 있다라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근거로 내세우는 건 뭐냐면 미국과 일본의 주식시장이 좋았던 것도 있지만 이복현 금감원장이 value-up 관련 미달 기업에 대해서 페널티를 언급하는 바람에, 즉 강제성을 시사하는 바람에 기업들이 페널티를 안 받기 위해서 악착같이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주가를 부양시킬 것이다. 이거 대놓고 이제 주가 조작하자는 건데, 어, 이거 진짜 웃긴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어, 좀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좀 재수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좀 살짝 해드리면, 저는 그 돈이라는 걸 좀 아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예전에 다른 방송 가서 그 어떤 진짜 무속인 분이 저한테 어 마지막 질문에 어 미쓰리님은 돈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질 정도로 어 나름대로 저는 아, 돈이란 무엇이다라는 거를 좀 알고 있다라고 자부하거든요. 근데 그 돈이라는 걸 조금 알고 있다라는 제가 생각하기에 이 금융시장을 검사 출신의 이복현 금감원장이 이 value-up 프로그램에 제대로 동참하지 않으면, 미달하면 뭐 페널티를 매기겠다. 이거 진짜 시대의 개소리거든요. 진짜 뻘짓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라고 하십시오. 되나. 어린 반푼어치도 없습니다. 그리고 뭐 오월 달에 구체적인 내용을 더 추가적으로 내놓을 것이다. 뭐 구월 달에 이티에프를 만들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구월 달에 이티에프 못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여하튼 그래요. 그래서 어 그렇게 이복현 금감원장님이 이렇게 페널티를 부과하니까 기업들이 으쌰으쌰 할 거야. 그래서 주식시장을 좋게 보는 전문가들도 있고요. 어 삼월 달 증시 같은 경우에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요. 삼월 달 중순 삼월 십오일까지 코스피가 이천팔백이십 포인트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정신 나간 생각이라고 해요.
어, 삼월 십오일까지 이천팔백이십 포인트를 간다. 하, 예, 웃을게요. 자, 삼월달 증시 전망. 아직까지 코스피 전망치를 증권사들이 다 내놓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엔에이치투자증권이나 이제 몇 개 증권사들, 뭐 하나금융투자증권이 내놓은 그 지수의 평균을 보면 이천오백십칠 포인트에서 이천칠백육십사 포인트까지 보고 있고, 음, 평균이 이천칠백육십사 포인트가 상단이니까 굉장히 증권사들이 지금 분위기를 좋게 보고 있는 거예요. 어, 인간 지표, 예, 조심해야 된다고 늘 말씀드리죠. 그러면 뉴욕 증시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볼게요. 일단 사일 날, 삼월 사일 날 미국은 주요 지표 없습니다. 오일 날 화요일 날은 지난주에는 에스앤피 글로벌, 아이에스엠에서 제조업 피엠아이 지표가 발표가 됐고요. 아이에스엠에서 발표한 제조업 지표는 십육 개월 연속 오십 이하에 있었고, 그다음에 에스앤피 글로벌에서 발표한 지표는 뭐 오십 이상이었다. 이렇게 약간 두 개 지표가 엇갈렸고, 이번 주 삼월 오일에는 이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곳에서 발표를 하고요. 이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표는 제조 피엠아이 지표보다는 살짝 넘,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얘네들은 대부분 오십 이상에서 아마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발표 예정인 미국 경제 지표에서, 어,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표는 그렇게 의미, 그렇게 비중은 없고요. 자, 이제부터 삼월 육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반기 통화정책 증언이 하원에서 시작이 됩니다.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 반기 통화정책을 증언하면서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달에 연준은 오십 비피 금리 인상을 할 거예요 라고 했다가 그 다음 주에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가 터지면서 저 터졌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하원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집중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월달 에이디피 민간고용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일월달 에이디피 민간고용지표 상당히 부진했었습니다. 물론 그 부진한 경제지표를 그 다음 다음 날 발표한 노동지표, 노동부에서 발표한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가 확 분위기를 반전시키긴 했죠. 자, 그리고 연준의 베이지북이 발표가 됩니다. 겉표지가 베이지 색깔인 미국의 열두 개 지역의 경기 동향을 보는 베이지북인데, 베이지북이 요즘에 뉴욕 증시에서 잘 거론되지 않습니다만 그 안의 내용이 좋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미 고용이 둔화됐고 소비가 줄어들었고 어떤 지역에서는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라는 어떤 심각한 신호를 봤다. 이런 내용들이 가득 담겨 있기 때문에 뉴욕 증시에서는 베이지북이 언급되지 않고 있죠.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이천팔백 포인트 삼월 십오일까지 갈 수 있다는 헛소리하고 있는 겁니다. 좋은 것만 보는 거죠.
그리고 칠 일 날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제 상원에서 똑같이 반기 통화정책 증언을 하게 될 거고요. 어, 지금 조심스럽게 예상되는 부분은 뭐냐면 어, 금리 인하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할 것이다. 그리고 이씨비 통화정책회의가 열립니다. 이건 유럽 얘기니까. 그리고 팔 일 날 이월 달 미국의 노동부 고용지표 발표가 되죠. 지금 현재 예상치로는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 이십일만 명 보고 있습니다. 자, 미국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베이지북 같은 그런 내용들은 잘 다루지 않고 있어요. 그냥 좋은 내용만 다루고 있습니다. 미국이 금리 인하할 거야, 여섯 번, 일곱 번 할 거야 하고 금리 인하 기대감, 아무것도 실체도 없는, 떡 줄 사람은 생각하지도 않고 김칫국만 막 마시던 뉴욕 증시가 일월 초에 막 빠지니까 아니 아니 아니야 미국 경제 좋아 경제 좋아 골디락스야 골디락스 하면서 미국 대선을 앞두고 주식시장을 지금 막 끌어올리고 있죠. 그래서 주식시장의 리스크가 될 만한 요인들을 다 배제시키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셧다운 같은 경우는 아예 셧다운 그 구성 내용을 쪼개서 두 번으로 나눴죠. 이건 지난번부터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꺼번에 몰아버리면 예를 들면 뭐 이월 이십구일이 만기다, 시한 만기다 그러면 그 전에 아이고 또 이거 셧다운 되느냐 마느냐 막 걱정할까 봐 아예 그 구성 내용을 여섯 개 여섯 개씩 쪼개서 두 번으로 나눴죠. 그리고 지난주에 아주 조용히 소리 소문 없이 누가 볼까 봐 살짝 이거를 연기해 놨습니다. 그래서 셧다운이란 리스크가 뉴욕 증시에 나타나지 않게끔 이미 작업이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오일날 미국의 슈퍼 화요일이 이제 본격적인 대통령 선거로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서 뭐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있으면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확대될 것이고 뭐 이렇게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만 그거는 또 그때 가서 우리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에도 이슈가 있죠. 어, 사 일에서 오 일 중국 양회가 진행이 되는데 중국의 경제 혹은 대외 정책을 가늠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전개가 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중국의 경제 성장률은 오 점 이였습니다. 그랬을 때 중국이 지난번에 이제 경기 부양책을 쓰기 위해서 금리를 인하했었고요. 인하했는데도 불구하고 경기가 잘 회복이 되고 있지 않죠. 과연 양회에서 어떤 정책이 나올지 어떤 목표치가 나올지 또 우리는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가오는 한 주, 아니죠. 정확히 말씀드리면 제가 삼월 달에 변동성이 확대될 거다 긴장해야 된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너무 체크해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이번 주에 고용지표 봐야 되죠. 중국 양회하죠. 베이지북 발표하죠. 제롬 파월 연준 의장 발언 있죠. 다음 주엔 또 뭐 있습니까? 이월 달 소비자 물가지표 발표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뭐예요? 에프오엠씨 회의예요. 정신없이 돌아갈 겁니다.
자, 거기에다가 제가 그랬잖아요. 음, 마치 지금 분위기가 이천십구 년도 생각이 난다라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비트코인이거든요. 그때 비트코인 한참 올라가다 떨어졌을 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비트코인에 대해서 암호화폐에 대한 전망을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 어, 다들 이제 포기하고 조용히 있을 때 다시 올라갈 것이다. 어찌 보면 주식이랑 똑같은 원리죠. 돈의 원리가 그렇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왜 암호화폐라는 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일단 고민해 보셔라. 그러니까 암호화폐라는 것이 단순히 어떤 뭐 투자하고도 있지만 암호화폐가 만들어진 이유는 달러를 대신하기 위함입니다. 여하튼 비트코인이 강세라는 점, 이건 제가 나중에 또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밈 주식 사태, 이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던 레딧의 주식 토론방 월스트리트 베츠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막 활기를 보이는 게 관측됐다. 제가 아까 그랬죠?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 분위기가 이랬다고. 그래서 금융시장의 동물성 야생이 살아나고 있다, 뭐 이렇게 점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천십구 년 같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그럼 그때와 다른 게 뭐냐? 그때는 미국의 국채금리 삼 퍼센트 육박했다, 돌파되냐 마냐, 좀 돌파될 것 같으면 주식시장이 막 빠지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의 국채금리는 그때보다 일 퍼센트가 넘어 있는 사 퍼센트가 넘어간 상태입니다. 사 점 삼 퍼센트예요. 그런데 주식시장은 지수는 그때보다 좋습니다. 그 이유는 전반적인 유동성 장세 골고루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수를 상승시키는 특정 업종, 특정 지수들이 지수를 견인하는 바람에 오히려 지수는 올라가는데 투자자들은 소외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게 지금과 이천십구 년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에요. 그게 유동성 장세와 유동성 장세가 아닌데 유동성 장세처럼 보이는 장세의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과 되게 흡사해 보이지만 이천십구 년과 굉장히 다른 모습이 보이고요. 그 다른 모습 속에서 저는 정말 사람들이 너무 좋은 것만 보고 있구나라는 부분이 좀 안타깝더라고요. 물론 삼월 일일 뭐 일본은 제껴두고요. 뉴욕 증시가 좋았으니까 당장 삼월 사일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뻘겋게 시작을 하겠죠. 그런데 대한민국 주식시장은요. 위에 올라가 있는 대기 매물이 지금 예, 올라오기만 해봐 나 팔아 제낄 거야 이런 매물이 너무 많고요. 무엇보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너무 암울합니다.
어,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증시를 전망했을 때 이천이십이 년도 연말에 대부분 전문가들이 이천이십삼 년도 주식시장이 뭐 이천백 갈 거다, 이천을 깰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을 때 저는 에이, 윤석열 따위가 이천을 깰 수가 없다라고 당당히 얘기를 했고 미스리 예상이 맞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윤석열이 생각보다 더 엉망진창으로 너무 가파르게 망가뜨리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저는 오히려 올해 하방을 열어놨다라고 대놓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특히 경제는 외교란 말이에요. 그죠? 외교는 경제인데 너무 지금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다 보니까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부동산 피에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미국은 금리를 인하하는데 되게 신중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지금 미국과 한국은 여러분 금리 차가 이 퍼센트예요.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다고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금리를 인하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지금 대한민국은 가계대출 세계 일 위입니다. 나라에 돈이 없어요. 제가 돈을 좀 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돈 같은 걸 보면 돈의 흐름이라든가 돈의 모습을 보면 올해 뭐 당장 삼월 달에 뭐 이천팔백 넘을 수 있다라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어떤 그 시대의 개소리 같은 얘기도 있습니다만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작년 삼월 달에 좋았던 분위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오십 비피 금리 인상할 거야라고 했는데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실리콘 밸리뱅크 사태 빵 터졌어요. 어제 방송 말씀드렸죠. 뉴욕 커뮤니티 은행 주가 지난주 금요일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유가 뭐예요? 내부 통제에 중각, 중대한 취약점이 있었다. 언제 뭐가 툭 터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 좋은 분위기는 즐기시되 더 좋을 거라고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오늘 저의, 어, 결론입니다. 자, 삼월 삼일, 어, 이제 쭉 삼 일 동안 연속 쉬었으니까 저도 내일 이제 삼월 사일부터 활기차게 열심히 또 달려볼 거고요. 돈다방 미쓰리는 내일 방송은 쉴 거고요. 삼월 오일 날 화요일 날 뉴욕 증시 마감 현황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화요일 오후에는 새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좀 포근해졌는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화요일에 뵐게요. 고맙습니다.